안녕하세요. 요양보호사 공부를 하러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요, 노화에 따른 변화와 질환 이 챕터에 들어갈 건데요. 여기서부터는 여러분 어, 의학적인 지식이 바탕을 이루는 항목입니다. 어, 어르신들을 돌보실 때 의학적인 지식이 기본 바탕으로 있어야만 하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것에 여러분들이 어르신들을 존중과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정서지원, 인지지원, 그리고 다른 것에 대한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셔야 되는데요. 대부분 어르신들은 육십오 세 이상의 노화가 진행된 상태에 있으시죠. 그래서 어, 노화가 진행된 어르신들의 특성은 뭔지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노인성 질환은요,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 강의 시간 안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노인성 질환은 뭔지, 뭔가요? 기억나시나요? 노인성 질환, 질환인데 병이죠. 병인데 원인이 노화로 인해서 생긴 게 노인성 질환입니다. 그래서 아주 수많은 노인성 질환이 있지만 특별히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는 대표적인 삼 대 노인성 질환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치매, 두 번째, 파킨슨, 세 번째, 뇌졸중. 대표적인 삼 대 노인성 질환, 치매, 파킨슨, 뇌졸중이 있고요. 대표적인 질환이니까 노인성 질환 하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자, 노, 노인성 질환은요, 단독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드물고요. 하나의 질병에 걸리면 다른 질병도 막 따라옵니다. 이런 게 노인성 질환이에요. 그래서 어, 가끔 우스갯소리로 노인들이 아유, 하나만 아프면 좋겠는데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어 이러시죠. 예. 여러 질병이 한꺼번에 동반됩니다. 자, 두 번째 노인성 질환은 증상이 거의 없거나, 왜냐하면 거의 없거나가 여러분 안 아프다는 뜻이 아니고요. 오랫동안 꾸준히 아프셔서 그래요. 꾸준히 애매하게 아프시고 정상적인 노화 과정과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질병인지 아니면 늙어서 그러는 건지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죠. 기존 질병명으로는 구별, 구별되지 않고 기능 이상으로만 나타나는 질병이 있기 때문에 관찰을 잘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유 늙어서 그래 하고 방치하셨다가는 시간이 많이 지나서 갑자기 발견되었을 때는 이제 치료를 할 수 없는 단계에 발견되기도 하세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늙어서 그래 이렇게 치부하실 게 아니라 어떤 증상이 있으면 식욕부진이나 전신 허약감에도 혹시 어떤 병이 아닌지 의심하고 한번 의심이 좀 심하게 된다 하면 한번 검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삼 번 노인성 질환은요. 원인이 자, 노인성 질환은요. 원인이 불명확한 만성 퇴행성 질환이 대부분입니다. 만성 퇴행성 질환. 예. 원인이 불명확한 만성 퇴행성 질환. 만성 퇴행성 질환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어, 바꿔서 말씀드리자면 노화로 인해 생기는 질환. 예. 그래서 노화로 인해 생기는 질환은 노화를 우리가 막을 도리가 없기 때문에 예. 뭐 원인을 알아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자, 사 번 노인성 질환은 경과가 길고 재발이 빈번하고 또 합병증이 어, 생기기가 쉽습니다. 자, 오 번 노화에 따라서 신장 기능이 저하되어서 신장 기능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신장에서 하는 일은 뭔가요? 신장은요. 자, 우리 이제 다음 강의 시간에 계속 이어가지고 우리 해부학이나 우리 몸에 있는 장기 기능에 대해서 잠깐씩 공부를 하겠지만, 자, 신, 신장은요, 우리 몸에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콩팥이라고 하죠. 콩처럼 생겨서 신장이죠. 자, 신장은 우리 몸에 콩처럼 생겨서 뒤쪽으로 이렇게 딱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있고, 여기에서 하는 일은 뭐냐면 우리가 뭔가 음식을 먹거나 하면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다 흡수를 하고요. 우리 몸에 필요 없는 것을 신장을 통해서 걸러내서 소변이나 땀으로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먹는 것도 중요하죠. 우리가 에너지를 써야 하면 그 영양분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데 필요 없는 노폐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에 필요 없는 노폐물을 신장의 기능이 저하되어서 내보내는 기능이 원활하지 못해요. 그래서 내보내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몸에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몸에 차곡차곡 쌓이면 몸에는 밖으로 내보내야 되는 독소 같은 것이 내 몸에 쓰레기장처럼 쌓이게 되면 몸에서 독소가 심해지기 시작해요. 자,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이 깨져서 독소가 심해지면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 의식장애가 생기고요. 심장도 두근두근 두근두근 규칙적으로 뛰어야 되는데 심장이 불규칙적으로 수축 이상이 생깁니다. 또 독소가 쌓이면 쌓일수록 신경이 이상이 생겨서 전체적인 컨디션이 바닥에 떨어지고요. 의식을 잃은 상태로 실려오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노화가 일어나서 신장 기능이 저하돼서 요즘 이제 고령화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고령화가 많이 일어나서 무슨 환자가 많아졌다? 혈액 투석을 받는 만성 신부전 환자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만성 신부전 환자, 특히 혈액 투석을 받는 환자들이 환자들 중에 오십오 퍼센트가 고령화로 인한 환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추해 봤을 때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더 연세가 많이 드시면 드실수록 전반적인 항상성이라고 하죠. 이게 사, 사실은 다른 말을 바꿔서 하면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이 일어나는 거를요, 다른 책에서 보면 항상성이라고 합니다. 항상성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아침에 사람들이 만나서 의사가 환자들한테 어, 어머님 뭐 컨디션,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오늘 기분 어떠세요? 오늘 뭐 신체 상태가 어떠세요? 이런 뜻이죠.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오늘의 항상성은 어떠세요? 이거예요. 그런데 신장이 기능이 저하되면 항상성이 유지되지 않고 깨집니다. 네. 그래서 노화로 인해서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자, 노인은요, 젊은 사람보다 약물에 민감합니다. 민감해요. 무슨 얘기냐면 젊었을 때 드셨던 약이 있으셔요. 젊었을 때 드셨을 때는 뭐 효과가 아주 좋았죠. 그리고 뭐 나한테 좋으니까 연세가 드셔도 계속 똑같은 약을 드시는 거예요. 똑같은 용량에 똑같은 약을 드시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가 칠십, 팔십, 구십 이렇게 됐는데 똑같은 약을 똑같이 드셨는데 어떻게 돼요? 약물 중독이 일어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고요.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어서 약을 먹고 필요한 건 흡수를 하고 필요 없는 건 내보내야 되는데 필요 없는 건 또 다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같은 용량의 약을 먹어도 더 민감하게 반응이 되고 더 빨리 약물 중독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어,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이 병원에 와서 물어보세요. 아니, 나는 이 약을 삼십 년 이상 먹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았던 약인데 왜 지금 이 약이 나한테 문제라고 하느냐. 근데 제가 항상 설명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약이 문제가 아니고 약은 변하지 않았어요. 어머님의 몸이 변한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노화로 인해서 약물에 민감하게 되고 약물 중독이 더 쉽게 일어나기 때문에 신중하게 하셔야 된다. 신장의 소변 농축 능력이 예, 떨어지게 되죠. 배설 능력이 떨어지게 되죠. 예, 신장이 노화로 인해서 소변 능력, 농축 능력 떨어지고 배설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약물 성분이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신체 내에 오래 남아있어서 중독에 쉽게 빠집니다. 음.
자, 칠 번 노인은 질환에 민감하기 때문에 위험 요인에 노출되었을 때 예, 쉽게 질병에 걸립니다. 우리 코로나를 통해서 많이 보셨죠? 예, 면역이 저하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똑같은 질병이라도 증상 경과 예후 등에서 젊은 사람의 검사 기준과는 조금 다르게 판단해야 돼서 초기 진단이 매우 어렵습니다. 자, 팔 번 노인은 가벼운 질환에도 의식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뇌졸중뿐 아니라 가벼운 폐렴 설사에도 의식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네, 의식장애가 발생했는데 사람들이 병원으로 모시고 가요. 병원으로 모시고 가면 병원에서 어, 링겔 주사 놓고 막 뭐 뭐 뭐 하고 나니까 반나절 또는 하루 지나가 다시 또 돌아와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별것도 아닌데 괜히 우리가 이렇게 뭐 이렇게 버둥대거나 좀 소란스럽게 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노인은 쉽게 의식장애가 생기고요. 쉽, 여러분들이 아주 서둘러서 그렇게 부족한 어, 수분이나 전해질을 균형 있게 잡아주셨기 때문에 쉽게 돌아오는 거지 언제나 그렇게 쉽게 돌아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아주 잘하신 어, 행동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또 노인의 특성 중에 노인은 혈액순환 저하로 욕창이 잘 발생하고요. 욕창, 네, 욕창이 발생합니다. 욕창이 발생하고요. 근육이 수축, 근육의 수축력이 감소되고 근육, 근육이 감소되고 관절이 쉽게 굳습니다. 그래서 굳는 걸 관절 구축이라고 하죠. 관절 구축과 욕창 발생, 예, 어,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이거는요, 관절 구축과 욕창 발생을 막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잘 영양을 잘 섭취하시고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을 때까지 걸어 다니셔야 돼요. 할 수 있을 때까지 운동하셔야 되고요. 본인이 움직이실 수 있는 어르신, 스스로 움직이실 수 있는 어르신은 절대로 욕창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 조금 힘드시더라도 하루에 일정 시간을 정해서 꼭 산책하시거나 운동하시거나 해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게 어느 시간이 되면 할 수 없을 때가 오죠. 그러면 가만히 앉아서라도 또는 가만히 누워서라도 관절을 움직이셔야 돼요. 움직이셔야 되고, 만약에 뭐 어떤 사건이 있어서 어, 내가 관절마저 못 움직일 상황이다 라고 하면 <laughs> 그러면 누군가 도와서 어, 도와서 관절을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팔을 이렇게 움직여 주셔야 되고 다리를 들어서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관절이 굳지 않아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본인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거 자동운동이라고 합니다. 아, 스스로 하는 운동이 가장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관절 구축과 욕창 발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안 될 때는 수동운동, 누군가 도와서 팔을 움직여주고 다리를 움직여주고 이렇게 누군가 도와서 다른 사람의 힘으로 움직여지는 거를 하는 거 수동운동이라고 하는데, 어, 능동운동, 자동운동을 하지 못할 때에는 수동운동이라도 해야 관절이 굳지 않는다. 이렇게 책에서 기술하고 있습니다. 자, 십 번 노인성 질환으로 일상생활 수행 능력이 저하되면 질환이 치유된 후에도 의존 상태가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이것도 또 중요한 얘기라고 제 생각이 되는데요. 어, 우리는 <clears throat> 노인을 공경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배우고 있죠. 예, 공경을 해야 되죠. 존중해야 되고 어, 공경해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그것과 그것과 그분이 할 수 있는 것을 모두 요양보호사가 다 해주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그분을 돕는 게 아니라 이 대상자의 일상생활 수행 능력이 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르신이 천천히 일어나셔가지고 천천히 물, 물 마시러 가서 천천히 <laughs> 물을 드신다. 네, 어떻게 보면 좀 깝깝할 수 있어요. 답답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르신 가만히 계세요. 제가 물을 떠다가 어르신한테 가져다 드릴 테니까 이제 가만히 앉아서 물을 드세요. 이렇게 하는 건 그 어르신이 움직이지 못하게 일상생활 능력을 저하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움직일 수 있는 능력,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잔존 능력을 유지시켜주는 게 요양보호사의 역할입니다. 잔존 능력을 유지시켜 주려면 어르신이 할 수 있는 행동을 하게 두셔야 됩니다. 성질 급하신 분들은 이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지만 하게 두셔야만 어르신한테 도움이 됩니다. 만약에 그거를 하지 못하게 하고 꼼짝도 못하게 하고 물도 떠다 드리고 필요하신 거 가져다 드리고 뭐 막 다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어, 어떤 질병에서 치유가 된 후에도 일상생활 수행 능력이 떨어져서 의존 상태가 됩니다. 예. 그래서 가능한 한 스스로 하게 하여야 와생, 와상 상태, 와상 상태 뭔지 아시죠? 계속 누워만 계시는 상태가 되지 않습니다. 이게 도와드리는 거예요. 자, 십일 번 노인성 질환은요, 신체적 측면뿐만 아니라 심리적, 사회적, 경제적, 영적 측면이 모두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의학, 간호학, 심리학, 어, 경제학, 사회복지학, 등의 총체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신체적인 문제만 가지고는 의학과 간호학이 연관되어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환경 속의 인간이기 때문에 노인의 가족관계, 노인의 가정 환경, 또 필요하신 여러 가지 사회적인 제도 등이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상담이 필요할 때는 음, 장기요양 기관의 센터장과 상담을 하시던지 아니면 노인요양시설에 사회복지사가 다 근무하고 있으니까 같이 상담하시면서 방법을 모색해 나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번 보시면요. 자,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노화가 생겨서 노화로 인해서 생기는 노인의 특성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특성이에요. 일반적인 특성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음, 하나씩 하나씩 나눠서 어, 신체 계통별 주요 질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화기계네요. 소화기계. 음. 네, 소화기계. 우리 소화기계 하면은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이 나시나요? 소화기계, <clears throat> 소화기계는요. 먼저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고 개념을 좀 잡아 나가시는 것이 도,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소화기계는 음식물을 먹어서, 음식물을 먹어서 우리 몸에서 어딘가 막 통과가 되죠. 통과, 통과, 통과 돼서 마지막에 항문으로 변이 돼서 나오죠. 음식물을 먹어서 통과, 통과돼서 나오는 그 여정이죠. 그 통로, 통로를 소화기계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음식물을 따라가 볼까요? <clears throat> 네, 그림이 있네요. 자, 음식물은 이제 우리 구강으로 먹죠. 구강, 구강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그 다음에 인두를 통과하죠. 인두를 통과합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가나요? 식도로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나요? 식도를 통과해서 위로 갑니다. 위. 음. 자, 여기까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음식물이 구강에 들어갔어요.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자, 음식물이 구강으로 갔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구강에서 씹습니다. 씹어요. 저작 활동이라고 합니다. 씹습니다. 음식물을 잘게 잘게 씹습니다. 씹고 있는데 뭐가 나오죠? 침이 나옵니다. 침. 침은 뭐예요? 소화액이에요. 소화액. 우리 몸에 여러분, 어, 우리 몸에서 소화액이 모든 곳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소화액이 나오는 곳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음식물이 들어가면 우리 뭐 그럴 때 있잖아요. 어떤 맛있는 음식을 보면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 입에서 침이 고이잖아요. 소화액이 막 나오는 거야. 아, 먹, 먹어야겠다. 먹으면 소화시켜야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소화액이 나옵니다. 음식물 드시면 어르신들이 이가 있어야 씹는 거예요. 이가 없으면 저작 활동이 안 돼요. 어, 씹어야 돼요. 이가 있어야 씹고요. 그 다음에 이가 막 씹었어요. 음식물을 씹었으면 잘게 잘게 씹어놨으면 침이 나와서 섞여요. 음식물과 섞여서 이제 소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자, 침은요. 우리 몸에서 나오는 침의 요 양이, 양이 성인이었을 때의 침의 양보다 노화가 되면 침의 양이 이분의 일까지 줄습니다. 침의 양이 줄어요. 예. 그래서 연세가 드시면 소화를 많이 시킬 수가 없어요. 양 자체가 줄기 때문에. 예. 일단 씹어서 침을 섞어서 잘게 잘게 만들었어요. 자, 구강을 통해서 인두로 가죠. 인두를 통해서 자, 식도로 갑니다. 식도, 식도. 말 그대로 음식물 통과하는 길이에요. 식도. 식도를 가고요. <clears throat> 자, 식도에서 어디로 가요? 위로 갑니다. 위로 가면은 이미 구강에서 씹었기 때문에 음식물들이 좀 잘게 잘게 부서져 있어요. 그리고 침이 섞였기 때문에 조금 몽골몽골해 있어요. 자, 여기에 음식물들이 위에 갑니다. 자, 위에서는 뭐가 일어나나요? 위에서는 위액이 나와요. 위액. 소화액이 나옵니다. 소화액. 그리고 또 위에서는 뭐가 나오나요? 위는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J자 모양의 가죽 주머니처럼 생겼습니다. 위가 J자 모양의 가죽 주머니로 생겼어요. 어디에 있나요? 왼쪽에 있어요. 여기 지금 이렇게 제가 서 있는 것처럼 그림이 돼 있죠. 왼쪽에 위가 있고요. 어, 왼쪽에 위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죽 주머니로 생겼어요. 이 가죽 주머니에는요, 음식물을 들어오면 들어오는 그 음식물의 모양이나 양에 따라서 위에 모양이 이렇게 바뀝니다. 예. 그러면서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예. 소화하는 예, 반죽, 반죽, 소화하려는 운동, 어, 위의 운동, 가죽 주머니처럼 생겼으니까 가죽 주머니처럼 막 이렇게 반죽을 합니다. 마치 가죽 주머니처럼 생겼어요. 자, 위는요, 성인이었을 때 수용할 수 있는 용량이 있죠. 용량. 그 용량이 노화가 일어나면 이분의 일로 위도 용량이 줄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많이 담으실 수가 없어요. 성, 성인이었을 때보다 똑같이 먹는다고 해도 반절 정도밖에 드실 수가 없어요. 드실 수가 없고, 또 이 위액, 위액, 소화액도 성인이었을 때 이분의 일로 분비가는 게 줄습니다. 소화액도 반으로 줄어, 위의 용, 용적도 반으로 줄어. 그러니까 음식물도 적게 들어가고 소화할 수 있는 양도 줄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하루 세 끼를 전에 먹었던 것처럼 많이 드실 수가 없고요. 적게 여러 번 나눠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노인 요양시설 가시면 아침, 점심, 저녁 드시고 그 사이에 아침과 점심 사이에 간식 약간, 점심과 저녁 사이에 간식 약간, 이런 식으로 드십니다. 조금씩 조금씩 장난하는 것처럼 <laughs> 드셔요. 그렇지만 몸이 그렇게 변해요. 그렇게 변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맞춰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음식물이 위까지 내려왔어요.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자, 위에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가나요? 위는 제자로 돼 있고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싹 구부러지게 돼 있네요. 이렇게 싹 구부러지게 돼 있는데 이 C자 모양으로 구부러지게 돼 있는 여기, 여기 뭔가요? 십이지장이에요. 십이지장. 네. 위에서 어, 그 밑에 있는 소장으로 내려가기 전에 연결돼 있는 부분 십이지장이죠. C자 모양으로 돼 있고, C자 모양 어, 돼 있고, 모양. 자, 여기서 뭐가 나오나요? 십이지장에서 소화액이 또 나옵니다. 이것도 노인이 노화가 이루어지면서 어, 소화액이 반으로 줍니다. 어쨌든 소화액이 나오는 곳이에요. 어, 이렇게 다른 곳에서 제가 말씀 안 드린 곳에서는 소화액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오고요. 십이지장을 거쳐서 자, 이때부터 뭐라고 하죠? 여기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는 긴, 어, 긴 intestine, 그러니까 긴 장을, 장을 이제 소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장, 십이지장부터 시작한 소장, 십장으로 시작해서 밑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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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이렇게 쭉 있네요. 여기 어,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아주 어, 많은 긴 예, 장이 있습니다. 요거를 뭐라고 해요? 소장이라고 합니다. 소장. 자, 소장. 우리 가끔 뭐 텔레비전 보거나 그러면 장이 튼튼해야 뭐 몸이 건강합니다, 이런 말 있죠. 자, 소장에서는 무슨 역할을 할까요? 소장에서는요, 음, 영양분을 흡수하고요. 본인이 필요한 영양분을 흡수합니다.
영양분을 흡수하고, 그래서 장이 튼튼해야 내가 필요한 영양분, 내 몸에서 원하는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는 거예요. 장이 만약에 뭐 균이 안 좋거나 뭐가 안 좋거나 그러면 내 몸에서는 에너지가 필요한데 흡수 자체를 안 해요. 뭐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흡수를 안 하면 소용이 없는 거죠. 영양분을 흡수합니다. 자, 소장에서. 어, 소장에서 흡수하고요. 필요 없는 것은 <clears throat> 이제 큰, 여기 장 중에서 큰, 자, 장 중에서 여기 큰, 크게 된 장이 있죠. 어, 크게 만들어져 있는 뭐라고 합니까? 이거를 대장이라고 합니다. 대장. 네, 대장이라고 하고요. 음, 큰 장, 대장으로 내려갑니다. 흡수를 영양분을 소장에서 다 하고 다 한 나머지 거를 대장으로 내리는데요. 대장, 큰 대장은 이렇게 소장에서 온 대장이 위로 올라간다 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대장을 상행결장이라고도 하고요. 뭐 여러분이 아셔도 되고 모르셔도 되지만 어, 설명한 김에 상행결장 옆으로 이렇게 쭉 가죠. 여기는 횡행결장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 내려오죠. 여기는 사-, 하행결장이라고 합니다. 이, 이 길 전체를 다 대장이라고 합니다. 대장이라고 해서 대장에서는 무슨 역할이 있느냐? 네, 무슨 역할이 있나요? 대장에서는 수분을 흡수하고요. 수분 흡수. 두 가지 역할이 있죠. 두 번째, 수분을 흡수하고 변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변을 어, 형성한다. 네, 변의 모형을 형성한다. 이 정도의 역할이 있습니다. 예, 대장을 지나서 이제 직장이 있는데요. 직장은 보시는 것처럼 가장 마지막 항문과 연결되어 있고요. 항문은 대변을 배설하는 마지막 통로가 되고요. 대변을 배설하기 전에 대변을 모아놓는, 변을 모아놓는 곳, 변의 저장소가 되는 곳을 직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소화기계의 구조까지 하겠습니다.